이번에는 니트 레터링으로 무지개 만들기입니다. 아기들 방 꾸미는데 가장 인기가 있는 소품이죠. 오색 무지개로 만든 니트 제품입니다. 크기는 가로가 15cm, 세로가 10cm 정도 되는 크기이고요. 여기에 필요한 준비물과 만드는 과정을 하나하나 따라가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제 준비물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은 니트 레터링을 쓰기 위한 니트로 짠 아이코드라는 줄과 철사를 넣게 되는데요. 기본적으로 이런 식으로 저는 오색에 필요한 색깔별로 만들어 놨습니다. 길이도 다 자로 재서 만들어 놨고요. 끝처리도 깔끔하게 해놨습니다. 맨 마지막에 있는 보라색은 끝에 실을 남겨놨어요. 이유는 5개의 색을 겹친 다음에 저 끝에 실로 꼬매서 붙이려고 합니다. 그래서 마지막 한 개만 실을 남겨놨습니다. 색실을 짜는 거는 뜨개 바늘로 짜기도 하고요. 이런 식으로 요거 뜨개 도구가 있어요. 18,000원 주고 샀는데 이걸로 짜면은 아이코드를 굉장히 빠른 속도로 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아이코드를 짜고 나서 이 속에다가 공예용 철사를 넣었어요. 철사는 두께는 3mm 짜리로 넣었고요. 그러면은 굽히기도 쉽고 모양이 고정되어서 모양을 만드는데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럼 기본 준비가 되었으면은 이런 정도 도구는 필요하겠죠. 철사 구부리는데 펜치 썼고요. 털실 자르는 가위, 그 다음에 바늘, 자 이런 정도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니트 레터링에서 오늘은 무지개를 만들 건데, 무지개를 만들기 위한 설계도를 하나 그리는 게 좋습니다. 지금 제가 손으로 그려놨습니다. 설계도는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이렇게 크기대로 대구서 그렸고요. 각각이 필요한 길이를 손으로 적어놨습니다. 아까 가로 15cm, 세로 10cm 크기의 무지개를 만드는데 이 정도 길이의 색실이 필요합니다. 바깥쪽에 23cm가 필요하고요. 23cm부터 2cm씩 줄여 나가면 15cm까지 줄여서 총 5종류를 준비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설계도까지 준비됐고 실제 조립하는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설명을 들으시면은 금방 느끼겠지만 니트 레터링으로 글자를 처음에 배우게 되고 이런 식이죠. 저도 처음에는 이런 식으로 알파벳 또는 한글로 된 글자 연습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충분히 익숙해지면 그 다음부터 모양을 만들기 시작하죠. 이런 식으로 홈도 만들고 끝에 모양도 조금 달고요. 이게 철사로 만드는데 한 줄 그리기와 비슷합니다. 한 줄 그리기를 잘 하시는 분은 쉽게 창작도 할 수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그러면 무지개 만드는 대로 들어가겠습니다. 설계도는 다 그려져 있고요. 과정은 간단합니다. 만들어 놓은 니트레터 철사를 준비해서 설계도에다 대고 그대로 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조물조물해서 모양에 맞도록 하고요. 너무 각지거나 한 거는 보기 좋게 동그랗게 구부려 줍니다. 그리고 조금 더 팁을 알려드리면 정리를 해놨을 때 이 털실이 꼬여 있으면 아주 보기가 안 좋습니다. 요거를 돌려서 가지런히 정리하는 과정을 꼭 넣어 주십시오. 그리고 털쇠에 대고 적당한 각도로 휘었는지를 보고요. 벌써 한 가지가 다 됐습니다. 다음 색깔 하겠습니다. 노란색. 적당하게 휘고 철사 공예와 비슷합니다. 조금 틀려도 바로 고칠 수 있으니까 부담 없이 조물조물 모양을 만들어 주십시오. 두 번째 다 됐습니다. 세 번째 연두색입니다. 만드는 과정은 매우 간단하니까 누구든지 집에서 쉽게 따라할 수 있고 털실이나 재료들도 굉장히 저렴합니다. 아기들 만들 때 직접 만드는 제품으로 해줘도 좋고 돌잔치가 있을 때 선물을 해줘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것도 됐고요. 계속해서 네 번째로 가겠습니다. 네 번째 됐고요. 자, 마지막 색깔입니다. 벌써 다섯 번째 색이 되는군요. 자, 정리가 됐고 꼬임이 없는지 다 살펴보고요. 이렇게 철사 같은 데 보이는 데가 있으면 다 집어넣어서 정리를 해 주십시오. 뒤편으로 돌려도 되죠. 자, 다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것을 고정하겠습니다. 돗바늘을 이용해서 고정하게 되고요. 꼬매는 거는, 고정하는 것은 그 뒷면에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 여기를 뒷면이라고 하고, 요 뒷면에 꼬매고 나면 앞면이 요런 모양이 되겠죠. 자, 이제 5개의 색실을 고정하는 것은 바느질로 꼬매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뒷면을 한 번에 꿰어 주시면 됩니다. 여러 번 왕복할 거니까요. 너무 세게 당기지 마시고 모양이 찌그러질 수 있습니다. 지그재그로 꼬매줍니다. 이때 꼬매는 색실이 좀 보이지만 여기는 뒷면이고 앞면에서는 전혀 안 보일 테니까 신경 쓰지 마시고 편하게 꼬매주셔도 되겠습니다. 지그재그로 계속해서 진행이 됩니다. 이때 너무 센 힘으로 당기게 되면 한쪽으로 찌그러져서 뒷면의 모양이 삐뚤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살짝살짝 힘을 너무 세게 주지 않도록 그렇게 꼬매 주시기 바랍니다. 자, 굉장히 튼튼하게 꼬매는 게 아니고 가벼운 제품이니까 살짝 고정만 해주면 됩니다. 자, 절반이 됐습니다. 나머지 절반 또 하겠습니다. 니트 레터링의 바느질은 큰 돗바늘을 사용하기 때문에 바늘끼리를 끼는 것도 쉽고 털실 사이사이 구멍이 커서 바느질 자체가 어렵지 않습니다. 누구나 평소에 바느질을 안 하셨던 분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너무 세게 당기지 마시고요. 자, 이 정도면 적당하겠습니다. 이 정도 고정하고 뒷면에서 보면 사이사이에 빈틈이 없도록 잘 당겨졌습니다. 처음에 잘 맞춰놓은 줄이 꼬매면서 당기느라고 살짝 삐뚤어진 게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너무 세게 당기면은 비틀어지거나 모양이 찌그러질 수 있으니까 살짝 살짝 해주시고요. 자, 다 됐습니다. 여기서 간단하게 고정하고 남은 털실은 속으로 감추기. 모든 니트의 기본 방법이죠. 속으로 집어넣겠습니다. 그래서 멀찌감치 또 하나. 자, 다 됐습니다. 남은 털실을 정리해 주고요. 자, 뒤집으면 깔끔한 니트 레터링이 됐습니다. 그러면은 보기에 끝부분이 조금 울퉁불퉁한 면이 있죠. 이 부분은 이런 부직포 소품으로 이렇게 풀칠을 해서 가려줄 겁니다. 그러면은 깔끔한 모양이 나옵니다. 부직포는 굉장히 저렴합니다. 문구점에서 팔고요. 이런 식으로 가로 5cm, 세로 4cm 정도 크기를 해서 볼펜으로 구름 모양을 있고 가위로 오렸습니다. 자, 붙이는 거는 역시 문구점에서 그 목공용 풀이나 그 무독성 풀이 있습니다. 그 풀을 이용하는데 하나 보여드리죠. 자, 보통 이런 모양으로 생긴 풀을 다이소나 문구점에서 팔고 있고요. 요거는 무독성, 목재용 직물용이라고 써 있습니다. 요걸 바르면은 바르고 붙인 다음에 굳혀주면 되는데, 이때 요령은 하얀색이지만 마르면 투명해집니다. 좀 딱 부착하지 않는 쪽에도 널찍하게 발라주는 게 좋습니다. 이유는 이게 마르고 나면 투명해지면서 약간 빳빳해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구겨지지 않고 모양을 유지하는 효과를 볼 수도 있죠. 이런 식으로 굉장히 잘 붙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어린이 방에 놓는 거기 때문에 무독성 친환경 제품이라는 것도 좋고요. 자, 붙일 필요 없는 곳까지 넓게 발라줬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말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요령은 설계도를 손으로 이렇게 대충 그려도 충분히 멋진 제품을 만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럼 이제 다 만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